안녕하세요. 아이엠피부과 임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실 것 같아요. 이거 기미라는 주제로 우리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기미는 삼십 대 이상 여성의 팔십 퍼센트, 물론 정도 차이는 있겠죠. 그런데 이제 다섯 명 중에 네 명 정도가 발생할 정도로 아주 흔한 그러한 색소 질환이죠. 거기다 치료도 너무 어렵고 또 이제 다시 재발되고 이런 마치 이제 피부과의 혈압 당뇨처럼 꾸준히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런 색소병변이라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십 년 동안 피부과 진료를 보면서 많은 기미 환자분들한테 질문을 받았어요. 그 중에서 가장 흔했던 여덟 가지 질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기미를 가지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다른 색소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서 한번 봐주세요.
기미는 완치가 가능하다 OX?
어, 당연히 X입니다. 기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물론 멜라닌 색소예요. 이게 멜라닌 세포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멜라닌을 뿜뿜 뿜어내면서 피부에 다양한 색소 병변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물론 멜라닌이 제일 중요하지만 이 색소 하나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기미는 다양한 광노화 때문에 색소 주변의 환경들, 장벽도 망가지고 염증도 생기고 혈관도 늘어나고 콜라겐도 좀 부서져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이상 변화 때문에 생기는 게 기미예요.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치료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치료가 만약에 된다고 하더라도 과도해진 멜라닌 세포가 좀 줄어들게 되는 거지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방심하다 보면 얘네들이 다시 늘어나요. 그래서 기미는 좋아질 수는 있지만 이게 완치하기는 어려워요. 기미 완치 이렇게 광고하는 병원은 믿고 걸으라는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기미는 완치할 수 없는 색소질환입니다.
네, 흐린 날, 비오는 날은 선크림을 안 발라도 되나요?
자, 이것도 X. 자외선 차단제의 경각심이 하도 좋아져서 많은 분들이 정말 태양볕에 외출할 때는 잘 바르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흐린 날, 비 오는 날도 바르셔야 됩니다. 이게 흐린 날, 비 오는 날도 자외선이 줄어들긴 하지만 한 팔십 퍼센트가량은 저희 피부에 도달을 합니다. 물론 이제 색소를 유발시키는 자외선 B의 경우는 상당 부분 줄어들긴 하지만 파장이 긴 자외선 A는 이제 구름도 통과하고 모든 양이 우리 피부에 도달해요. 자외선 A는 색소 주변의 환경들을 계속 망가뜨려요. 그렇기 때문에 기미를 확실하게 악화시키기 때문에 흐린 날, 비 오는 날도 자외선 차단제는 바르셔야 됩니다. 자, 그럼 한 개 더. 어떤 차단제를 발라야 되느냐? 이제 광범위하게 좀 차단할 수 있는 무기자차 성분, 즉 물리적 성-, 차단제가 많이 들어있는 성분 선크림이 좋아요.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아, 무기자차 너무 하얗게 떠요. 백탁 현상이 일어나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워낙 제조 공정이 좋아져서 나노 입자들을 쓰면서 발림성 좋은, 어, 그런 자외선 차단제도 많이 나오거든요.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실내에서도 선크림을 발라야 하나요?
아, 이번엔 O입니다. 일반 피부는 실내에서까지 바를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일단 기미 피부는 멜라닌 세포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민감해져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주 작은 자외선에도 영향을 받아요. 게다가 이게 유리창을 통해서도 자외선은 일정 부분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기미 환자분들 실내에서도 꼭 바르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아, 이렇게 물어봐요. 아, 이거 귀찮게 어떻게 발라요? <laughs> 맞아요. 귀찮죠. 근데 우리가 세수하고 로션 바르는 것처럼 요즘에 로션처럼 편하게 바를 수 있는 자외선 차단제, 보통 이지워시라는 이런 labeling이 붙어있는 자외선 차단제인데요. 원래는 이제 아토피 피부염처럼 민감성 피부에 좀 바르도록 고안된 선크림인데 물로도 잘 씻겨내려고 하고 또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이런 보습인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말 로션처럼 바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형광등도 조심해 주어야 하나요?
아, 요거는 저는 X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 형광등 엘이디 요런 데서 나오는 거는 이제 자외선이 아니고 가시광선이라는 파장이에요. 물론 최근에는 가시광선도 기미를 악화시킨다는 보고가 있는데 일단은 거리가 멀잖아요. 나오는 양도 굉장히 미량, 소량이기 때문에 저는 기미에 직접적으로 영향은 없다라고 생각해서 뭐 굳이 밤에 이런 형광등 엘이디 등에서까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 그럼 차 안에서는 조심해야 되나요?
음, 아, 요거 좀 애매한데 저는 바르자를 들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짧게 짧게 운전할 때는 바를 필요까지는 없어요. 근데 이제 장기간 운전하거나 아니면 자주 운전하는 기미 환자분들은 바르시는 게 좋아요. 요즘 워낙 자외선 차단 썬팅지 기술이 발달돼서 구십 퍼센트 가량이 이제 차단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역으로 얘기하면은 십 퍼센트는 닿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향이 있다는 뜻이고, 특히 이제 썬팅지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차단율이 좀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기간 또는 자주 운전하시는 기미 환자분들은 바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러한 유명한 저널에 실린 그런 사진처럼 이게 햇빛이 직접적으로 오는 쪽에 잔주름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분명히 차에서도 자외선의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겠죠.
원장님, 호르몬제를 복용하면 기미가 심해지나요?
아, 이거는 당연히 O입니다. 이거는 자외선만큼 기미를 악화시키는 게 호르몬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 이제 임신 출산 후에 기미가 심해지거나 아니면 새로 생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임신 출산 전인 이십 대에는 잡티밖에 없어요. 그래서 치료가 굉장히 잘 되는데 이런 호르몬에 노출이 되면은 기미가 출현하면서 색소가 너무 힘들어지는 치료가 됩니다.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기미 활성도도 막 악화시키는데 멜라닌 세포의 증식 속도도 굉장히 늘리거든요. 이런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많이 들어가 있는 약 중에 대표적인 게 피임제예요. 그래서 이제 기미가 있으신 분들은 피임제의 복용 정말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우리가 갱년기, 폐경기가 다가오면서 호르몬 대체요법을 드시는 경우도 많은데, 아, 이것도 기미를 악화시키니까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직접적인 여성 호르몬 이외에도 저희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같은 이런 호르몬 계열들도 간접적으로는 색소를 악화시켜요. 이 호르몬을 분비시켜서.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필링 스크럽제로 색소를 벗겨내면 도움이 되나요?
아, 이거는 X입니다. 이건 X고요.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이게 막 벗겨내가지고 색소를 배출시키려고 하는데 과도한 스크럽, 각질 제거 이런 것들은 분명히 기미를 악화시킵니다. 왜냐면 자외선 때문에 가뜩이나 피부 장벽이 많이 연약해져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또 추가적인 자극을 주는 거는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멜라닌의 활성도를 불러일으키는 방법이에요. 필링 젤, 아니면 각질 제거 스크럽제, 아니면 요즘은 이제 기계로도 막 세수하시는 분들 많고 염색 같은 그런 자극들도 결국은 기미를 악화시키는 주범이고, 또 레이저 후에 피부 민감도를 증가시켜서 레이저 후에 과색소를 유발시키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역으로 얘기하면은 이게 아토피 보습제처럼 좀 고보습 잘 해주시면은요, 장벽이 회복되면서 기미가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참고하세요.
기미는 스트레스, 수면 부족과 상관이 있나요?
네, 이거는 맞습니다. 이건 맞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피곤할 때 나타나는 호르몬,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쭉 돌아서 기미를 유발시키는 호르몬을 또 자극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기미가 심해집니다. 기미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기존에 있던 기미를 악화시키는 악화 요인이 되긴 하고요. 정말로 기미 환자분들 편안한 마음으로 일주일 정도 푹 쉬잖아요. 기미 좋아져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육아로 스트레스 받거나 이러면 정말 기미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키긴 힘들겠지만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푹 쉬어주는 거 기미 치료에 엄청 도움됩니다.
기미는 유전인가요?
어, 맞습니다. 피부과 교과서를 보면은 기미는 분명히 유전적 소인이 작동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 또 이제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이 기미가 더 잘 생겨요. 어떤 분들은 정말 선크림도 안 바르고 태양볕에 나가도 잘 색소가 안 심해지는데, 어떤 분들은 정말 실내 들어온 자외선에도 기미가 빡 심해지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밝혀진 건 아니지만 이게 피부는 엄마 쪽 피부를 닮아간다라고 해요. 그래서 자기가 나중에 얼마나 기미가 생길지 보면 우리 엄마를 보면 돼요. 엄마가 만약에 기미가 심하다, 그럼 나도 대부분 저 정도까지는 가 생기니까 그런 분들은 더더욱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를 더 열심히 발라주는 그러한 습관 필요하겠죠.
기미 먹는 약은 부작용이 높은가요?
자, 이거 정말 많이 들어오는 질문인데 저는 X라고 항상 설명을 드립니다. 기미 때 많이 쓰는 먹는 약이 도란사민이라는 제품이고 트라넥삼산이라는 그런 성분이에요. 이게 원래 이제 산부인과에서 수술 후에 지혈을 하기 위해서 썼던 약인데 멜라닌 색소도 줄여주고 여러 가지 항노화 좋은 작용이 많다. 그래서 기미에서 정말 약방의 감초처럼 쓰는 약입니다. 저는 이제 멜린지 S라는 제품을 주로 쓰는데요. 이게 지혈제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그럼 우리 피 굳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혈 목적으로 쓰는 약의 용량은 기미 때 쓰는 약 용량이 한 열 배나 이상으로 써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농도, 기미 때는 굉장히 저용량을 쓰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저는 게다가 일반적인 기미 용량에 저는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그러니까 극저용량만 쓰거든요. 더더욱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홍조가 동반된 기미 환자들이 있어요. 이럴 때 기미뿐만 아니라 홍조도 좋아지는 이렇게 일석이조의 효과도 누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약입니다.
원장님, 스티바 크림 기미에 도움이 되나요?
그냥 둘 다 들게요. 스티바는 비타민 A retinoid예요. Retinoid라는 성분은 우리 화장품에 많이 들어있는 항노화 성분 레티놀보다 좀 더 강력한 성분이죠. 이러한 것들이 원래도 이제 콜라겐 합성을 막 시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주름 등이 광노화에 많이 쓰여요. 대표적인 약이 이제 스티바, 트레티노인이라는 이제 일 세대 retinoid죠. 주름 같은 광노화 말고도 우리 피부가 재생되고 탈락되고 이 turnover 속도를 빠르게 해줘요. 그럼 뭐냐면 피부에 정체되어 있던 멜라닌들이 빨리빨리 배출이 되겠죠. 게다가 직접적으로도 멜라닌 세포를 억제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기미의 효과가 좋겠죠. 근데 아쉽지만 이제 스티바라는 연고가 이제 품절이 돼서 이제는 이제 뭐 처방할 수가 없고요. 대신 이제 여드름 약 중에서 이제 삼 세대, 사 세대 retinoid는 디페린, 아크리프 요런 것들을 이제 기미 치료에 많이 이용을 하게 되는데, 제가 왜 세모를 들었냐면은 실제로 사용하셨던 분들도 효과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정말로 자극률이 꽤 높거든요. 그래서 자극을 일으키면은 오히려 기미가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아주 피부 장벽이 튼튼하지 않으면은 쉽게 처방하지 않는 약이긴 합니다.
원장님, 다른 기미 연고들도 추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기미치료에서 이 바르는 retinoid만큼 쌍벽을 이루는 게 이제 하이드로키논이라는 성분이에요. 이제 상품명으로 뭐 도란사민, 멜라토닌 크림 이런 걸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 하이드로키논은 멜라닌 합성을 좀 억제할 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던 멜라닌도 쉽게 파괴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아까 설명드린 retinoid에 비해서 일단은 자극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되는 약이라서 처방전 없이도 약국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데, 이것도 근데 너무 무분별하게 쓰거나 너무 오래 기간 쓰면은 이제 갈색증이라는 또 다른 색소 질환을 유발시키기 때문에 주의해서 좀 사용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retinoid와 이 하이드로키논을 합쳐놓은 제형이 있어요. 어, 기미 환자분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만한 트리루스트라 크림, 멜라논 크림이죠. 아, 이제는 이제 트리루스트라 크림은 단종이 돼서 처방을 할 수가 없고 멜라논 크림을 쓸 수 있는데, 여기에는 이 두 제형의 자극감을 줄이기 위한 스테로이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꼭 자기가 이제 효과적인 타입인지 써도 되는 타입인지는 피부과 전문의와 꼭 상의 후에 사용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기미에 대해서 많은 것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이게 기미는 저절로 좋아지기는 좀 힘들고 노화가 진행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심해지는 색소병변입니다. 더 늦기 전에 치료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또 얼굴에 까맣다고 모두 다 기미는 아니거든요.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런 기미 어떻게 감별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이엠피부과 임명이었습니다.